이 공수처가 이제 한국당 같은 경우는 뭐 장기집권 사령부다 뭐 이런 자꾸 얘기하시는데 이 공수처의 정식 명칭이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입니다. 해당되는 사람이요, 대통령 뭐 측근들이라든지 수석이라든지 장차관이라든지 판검사라든지 국회의원으로 해당하는 사람이 칠천오백 명입니다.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은 여당 측 인사들이 훨씬 많아요. 야당에서 반대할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. 또 하나는 공수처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이 지금 국회에 패스트트랙에 올라가 있는 공수처 법에는요, 이 공수처장 추천위원회가 모두 일곱 명으로 구성하게 돼 있고 오분의 사의 동의를 얻어서 이렇게 대통령께 제청을 하게 돼 있습니다.
네. 쉽게 말해 야당이 반대하는 공수처장은 안 된다는 거죠.
임명 제청 자체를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야당에서 얘기하시는 거는 이 공수처법 자체를 정말 잘 모르고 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거기에 대한 아, 박 의원님 방을 아, 물망에 오르는 분들 좀 볼까요? 네. 오늘까지 보도에 나오는 분들 저희가 그냥 이렇게 두서없이 종합했는데요. 이제 전해철 의원은 오늘 어, 국회에 남겠다. 김오수 차관은 오늘 저 장제원 의원이 법사위에서 함께 동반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할 땐 자리에 연연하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했고, 전해철 의원은 아마 제일 하마평에 많이 오르는 것 같은데 국회에 남겠다. 고사로 봐야 합니까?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?
뭐 일단은 뭐 오늘 그렇게 국회에 남겠다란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저는 유력한 법무부 장관 후보 중에 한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.
네.
아마 뭐 전해철 의원 같은 경우는 검찰 출신이고 변호사 생활도 하셨고 어, 노무현 대통령 모시고 청와대에서 민정수석도 하지 않았습니까?
네.
국회에서도 이 그 법사위에도 계셨고 또 국회에서도 또 전해철 의원에 대한 평가는 아마 야당 의원님들도 굉장히 합리적인 분이다라는 평이 많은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제가 봐서는 지금의 이 검경 수사권 조정과 공수처 설치라고 하는 큰 이 검찰개혁의 법안들이 국회에 남아있는데 이것들을 추진하기 위해서 강력한 의지가 있어야 되거든요.
네. 네.
저는 그런 의미에서 저기 뭐 여러분들도 뭐 다 좋으시지만 어, 이 동료 의원이 전해철 의원이 하셔도 저는 이 자리에 적합한 분이 아닐까, 그 정도의 강력한 의지가 있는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.
네. 네. 어떻게